조직스토킹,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로 몰린 위험한 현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현황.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의 개념을 넘어선 인권 침해의 한 형태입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에 시달리며 사적인 공간에서도 평화롭게 생활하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이러한 행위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어린아이부터 시작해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장소에 상관없이 심지어 해외에서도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발언을 하거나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는 등 악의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구체적인 사례와 그 심각성. 조직 스토킹의 한 사례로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가해자의 멸시가 담긴 말을 섞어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죽어라는 극단적인 욕설부터 시작해 조롱의 웃음이 계속해서 피해자에게 전해집니다. 이러한 일상적인 소음 속에 만연한 공격의 그림자는 그 자체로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가 공공장소에서도 혼자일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 심리적인 압박이 더해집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인천공항이나 큰 공원 내에서도 감시와 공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이미 사회 전반에 만연해 있는 심각한 인권 침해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공격의 위험. 조직스토킹 피해는 단순한 심리적 고통이 아니라 심각한 신체적 피해를 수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며 이는 자유의지의 상실이나 심지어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피해자가 경험하는 심리적 불안은 지속적 스트레스 상황으로 이어져 심각한 신체적 문제를 초래할 우려가 큽니다. 이러한 기술에 대한 강력한 제재가 필요합니다. 피해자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며 주변 사람들도 이러한 기술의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와 피해자들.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